목 디스크는 목뼈와 뼈 사이에 그러니까 충격을 흡수해주는 하나의 연골 물렁뼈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게 이제 뒤로 이제 삐져나왔을 때 이제 신경을 압박을 하면서 이렇게 신경이 손상되는 질환이죠. 그래서 그 증세는 목이 아프면서 심하면 이제 팔까지 저리고 하는 그런 증세가 나타나게 됩니다. 더 심하게 되면 팔의 힘이 약해지고 감각도 떨어지는 그런 신경마비 증세로 굉장히 고통을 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. 대부분 고개가 많이 숙여졌을 때 공부를 많이 하는 학생이라든지 현미경을 본 사람이라든지 평소에 자세가 구부정해서 목이 앞으로 이렇게 많이 거북이처럼 굽어져 있는 경우에 디스크 탈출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. 그래서 결국 근육도 많이 약해지게 되겠죠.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해서 이 근육을 강화를 시키게 되면 이 척추를 굉장히 보호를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디스크가 생길 확률을 굉장히 떨어뜨리게 만들죠.